시간의 흐름이 참 빠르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왔는데 추석을 보내면서 조금 있으면 겨울이 오겠고 그리고 또 새해를 맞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느덧 시월 중순에 들어서게 됐는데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삶을 살았나 하는 생각을 또 해보면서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 가눌 길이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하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사신 것 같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았는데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삶을 살아냈나? 누군가 묻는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후가 아합에게 속한 사람들을 진멸했을 때 하나님께서 참 좋아하셨습니다. 참 잘했다. 그러면서 네 자손이 사 대에 이르러 이스라엘의 왕 위에 앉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왜 사 대라고 말씀하셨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 그것은 예후가 한 것에 대한 보상, 상급이고 또 한편으로는 심판의 의미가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 대까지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될 텐데 그것은 분명히 축복이죠. 그러나 사 대가 끝나게 되면 너희는 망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심판의 의미도 담겨 있는 것입니다. 예후가 왕이 되어서 이십팔 년 동안을 통치했습니다. 그가 아합에게 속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다 진멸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인정도 받고 칭찬도 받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지는 못했습니다. 율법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더구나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죄를 범하게 한 여로보암이 세운 금송아지 우상 숭배의 죄에서 벗어나지를 못했습니다. 예후가 죽고 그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의 자리에 올라서 십칠 년을 다스렸습니다.
여호아하스 역시 아버지 예후의 삶에서 벗어나지를 못했습니다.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숭배의 죄를 범하게 만들고 아버지 예후보다 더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의 진노를 쌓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람, 시리아라고 하는 나라를 들어서 북이스라엘을 치게 하시고 박해를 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느닷없이 여호아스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그의 신앙이나 그의 성정으로 볼 때 우상을 숭배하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사 절 말씀에 보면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하니까 견디다 못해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급하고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우상을 숭배하는 금송아지 우상을 하나님인 줄 알고 숭배했던 여호아스가 하나님을 찾겠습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을 찾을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를 하면서 죄를 범하게 만드는 일에 앞장섰던 여호아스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여호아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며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거예요. 누구를 보내시는가 하면 이스라엘의 구원자를 보내셔서 아람의 손에서 구원을 얻게 만드십니다. 이 구원자가 누군가 학자에 따라서 여러 의견이 있습니다만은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이 구원자는 오늘 본문 속에서도 등장하는 엘리사라고 우리는 정리를 해 두고자 합니다. 어떤 방법으로 엘리사를 통해서 아람의 손에서 벗어났는지 구원을 얻게 되는지는 그 내용은 자세하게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셔서 아람의 손에서 벗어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호아스가 아람의 손에서 벗어나게 되자 다시 옛날로 돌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것은 잊어버리고 아람이 이스라엘을 학대할 수밖에 없었던 죄를 범하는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 버리고 말합니다. 맙니다. 그래서 여호아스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우상을 숭배하면서 또 죄를 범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이스라엘을 보호하시던 손길을 거두셨어요. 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람이 다시 쳐들어와서 이스라엘을 멸절시켰습니다. 어느 정도로 만들었는지 한번 보세요. 아람 왕이 여호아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절했다 그랬습니다.
타작마당에 티끌같이 되게 만들었다. 타작마당에 먼지같이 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 타는 병사들 오십 명 남겨두고 마차 열 대 남겨두고 전쟁에 나가는 보병들 일만 명만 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숫자 가지고 한 나라를 어떻게 지킵니까? 수십만의 군대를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이 아람의 하사엘에 의해서 완전히 멸절당하고 만 것입니다. 보병이 수십만인데 일만 명만 남게 되었으니 그야말로 멸절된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 회개해서 구원을 받은 사람이 다시 하나님 앞에 무서운 죄를 범할 때 하나님께서 여호아스와 이스라엘을 어떻게 다루시는지 오늘의 이 십사 장의 전반부 부분에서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런 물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는 여호아스가 다시 이전의 죄로 돌아갈 줄 뻔히 아셨을 텐데 왜 아람의 손에서 벗어나게 만들어 주셨던가? 우상숭배를 통해서, 금송아지 우상숭배를 통해서 이 금송아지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범죄하게 했던 여호아스 왕이 하나님 앞에 간구했을 때 왜 하나님께서는 여호아스의 기도를 들으셨는가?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귀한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건 뭔가 하면, 우리가 곤경에 처해 있을 때 위기에서 탈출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속는 줄 알면서도 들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여호아스 입장에서는요, 정신 차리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했던 것이죠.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았어야 해요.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자기 민족을 살리려고 왕으로서의 책임을 감당해야 되는데 예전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줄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왜, 왜 여호아스의 기도를 들어주셨을까? 속는 줄 아시면서도 실은 그게 은혜랍니다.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속는 줄 알면서도. 그러니 우리 인간으로 표현한다면 하나님의 속이 썩으셨을까요? 안 썩으셨을까요?
알아서 혼자 다 치유하시는 분인데 뭐 속이 썩겠어? 뭐 또 이런 생각할지 몰라. 아니, 그냥 사람의 생각으로 해본다면 얼마나 우리가 속을 썩힙니까? 여호아스는 하나님 앞에 정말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백성들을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이끌어 갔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살만하게 숨통을 틔워주시니까 또 옛날로 돌아가서 죄를 범하고 백성들과 함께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의 진노를 쌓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아스가 세상을 떠난 후에 그 아들 요아스가 왕이 돼서 십육 년 동안을 통치합니다. 요아스 역시 여호아스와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여전히 금송아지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요아스는 한 가지 다른 것이 있는데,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 대한 생각이 각별했어요. 자기 할아버지 예후와 달랐고 자기 아버지 여호아스와 달랐어요. 요아스는 엘리사에 대한 생각이 참 각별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은 엘리사 병들어 죽어가는 노 선지자 엘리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수많은 기도를 통해서 능력을 행했던, 그래서 노인이 되어서 조금 더 초라한 모습이 없는 엘리사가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맞는 장면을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병들어 죽을 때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요아스 왕이 엘리사를 찾아와서 울면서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이러면서 엘리사 앞에서 눈물을 뚝뚝 떨어뜨립니다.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이 말은요, 엘리야가 하늘에 승천할 때 엘리사가 자기의 스승 엘리야를 바라보면서 외쳤던 소리예요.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엘리야는 사실 엘리사에게 영적인 아버지요, 이스라엘 민족의 영적인 아버지예요. 병거와 마병이다 하는 것은 이것은 전쟁할 때 필요한 것 아닙니까? 필요한 도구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살아있을 때는 이스라엘을 지키는 버팀목이 누구였는가 하면 엘리야였어요. 그런데 지금 요아스 입장에서 볼 때 엘리사가 자기의 영적인 아버지고 이스라엘의 영적인 아버지고 이스라엘을 지키고 있는 버팀목이요, 이스라엘을 지키고 있는 힘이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요아스는 자기가 정치를 잘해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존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엘리사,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엘리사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이 엘리사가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엘리사 때문에 이스라엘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요아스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엘리사의 기도가 이 나라를 지키고 있는 이스라엘의 병거가 되고 이스라엘의 마병이라고 하는 사실, 엘리사가 아니면 이 나라는 이미 존재할 수 없었다고 하는 사실을 요아스는 지금 이렇게 고백하면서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망해서도 벌써 망했어야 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하나님 섬기지 아니하고 금송아지 우상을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면서 우상 숭배하는 나라, 이 나라가 존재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엘리사의 영적인 힘, 그가 이 나라를 붙잡고 있는 기도의 힘 때문이라는 것을 요아스는 알고 있었기에 이 지금 위급한 상황 속에서 아람이 끊임없이 침략하는 이 위급한 상황 속에서 엘리사가 죽는다고 하는 것은 요아스 왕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일입니다. 그래서 울면서 엘리사가 죽으면 이 나라의 운명은 어떻게 되나 하는 걸 생각하니까 요아스가 정신이 아찔했겠죠. 울면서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들은 나라를 지키는 힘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이 나라와 민족과 가정과 교회와 이 사회를 지켜내는 이 나라의 병거와 마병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자기를 찾아와서 눈물을 흘리는 요아스 왕을 바라볼 때 마음이 찡했을 것입니다. 이 요아스만 바라볼 때는 무슨 마음이 찡했겠습니까? 하지만 자신의 임박한 죽음을 앞두고 나라를 생각하면서 자기 앞에서 눈물을 흘리는 요아스 왕을 볼 때는 이 엘리사의 입장에서는 나라와 민족이 눈앞에 아른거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서 어쨌든 우상을 숭배하더라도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는 이 요아스 왕을 위해서 무언가를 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활과 화살을 가져오라고 합니다. 활과 화살을 가져오니까 동쪽 창을 열, 창문을 열라고 하며 여니까 이번에는 화살을 쏘라고 말합니다. 화살을 쏩니다. 그러면서 이 화살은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이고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라고, 왕이 아벡에서, 아벡이라고 하는 것은 지명 이름이에요. 아벡 전투가 이제 일어날 텐데 그곳에서 아람을 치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창을 열고 화살을 쏘라고 하는 것은 전쟁을 선포하는 것이고, 이 전쟁이 아람과 진행이 될 텐데 이 전쟁은 이스라엘이 주도권을 쥘 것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화살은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이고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 이 새 번역에서는 이것을 승리의 화살로 번역을 했습니다. 아람에 대한 승리의 화살이라고. 왕께서 아벡에서 아람을 치게 된다고 이렇게 예언의 말을 해줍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말 이스라엘이 아람을 칠 수 있을까요?
말 타는 병사 오십 명밖에 없어요. 마차 병거 오십, 열 대밖에 없어요. 병사 일만 명밖에 남지 않아요. 이 군사력을 가지고 어떻게 아람을 정복할 수 있습니까? 아람에게 적, 음? 피해를 줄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패배하기 참 쉬울 텐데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 전에 엘리사가 화살을 가져오는 이 왕의 손에 자기의 손을 얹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왕의 손에 자기의 손을 얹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당신과 함께 한다고 하는 사실을 지금 이 왕에게 심어주는 것입니다. 힘내라고, 하나님이 당신을 돕는다고. 엘리사는 팔십이 다 된 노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영성은 살아있고 눈이 흐리지 않았고 하나님의 계시를 들을 줄 아는 영안이 있었고 귀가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나이가 들어도 기도가 살아있고 영성이 있고 영안이 열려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할 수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사람들에게 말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칠십이 넘어서신 팔십을 눈앞에 두고 계신 성도들 많이 있죠. 이미 팔십이 넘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팔십이 넘으신 노년의 몸을 가지고 교회에 나오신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이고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팔십 넘으신 여러 어르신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사십 대가 아멘하는 거는 나도 그렇게 살게 해달라는 얘기죠. 잘하셨어요. 이 엘리야를 보면서 참, 엘리사를 보면서 부러운 부분이 이런 거예요. 이렇게 노년이 됐는데 죽을 병에 걸렸지만, 병에 걸렸지만 그가 마지막 순간까지 나라를 생각하고 민족을 생각하고 왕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아 예언을 해주는 이 모습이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 엘리사가 왕에게 이번에는 화살을 잡, 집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화살을 집습니다. 땅을 치라고 말합니다. 땅을 치는데 요아스 왕이 이번에는 세 번만 치고 딱 멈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불같이 분을 냅니다. 화를 내는 거예요. 왕이 대여섯 번을 쳤어야 합니다.
그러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했을 텐데 세 번만 쳤으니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게 될 겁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사의 분노는요, 사사로운 감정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요아스가 화살을 당겼을 때 그 화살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이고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해 주었고, 아벡에서 왕이 아람을 치게 된다고 분명히 예언해 주었는데, 땅을 친다는 것은 아람을 친다는 상징적인 표현이거든요. 그런데 세 번만 치고 멈추니까 엘리사가 불같이 화를 낸 겁니다. 왕이 대여섯 번은 쳤어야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치게 됐을 텐데 왕이 세 번만 쳤으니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요아스에게 무슨 말을 했는가 하면 아람을 진멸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셨고, 아벡에서 아람을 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이미 이스라엘이 아람으로부터 승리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화살을 쏘는 것을 통해서 이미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보세요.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임을 엘리사를 통해서 요아스에게 알려주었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이미 세워져 있어도요, 그 계획을 마련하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순종이 따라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계획은 연장되거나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가정을 사랑하시고 우리 가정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나를 향한 계획도 있고 우리 자녀들을 향한 계획이 있어요. 그 계획이 이루어질 거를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신뢰, 그 계획을 세우셔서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에 대한 순종이 더해질 때 하나님의 계획이 진행이 되는 것이지, 계획을 갖고 계신 것이 그냥 그대로 진행되진 없습니다. 진행될 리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당신이 계획하시고 당신의 능력대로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때로는 그렇게 하시기도 하지만 보편적인 것은 사람들의 순종을 통해서 일을 진행시켜 나가시거든요. 우리는 언제나 그분께 대한 신뢰와 그분에 대한 순종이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엘리사가 죽습니다. 한 해가 바뀝니다. 모압의 도적대가 자주 이스라엘을 들어옵니다. 장사를 치르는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있다가 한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집니다. 근데 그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았다 이렇게 말하는데, 엘리사의 묘실에 닿았을 때 그 죽은 자가 다시 회생하는 놀라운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몇 가지의 의미를 부여해주고 있는데, 죽은 자와 같았던 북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상징하는 사건이라고도 말할 수 있고, 또 성도들은 이상의 이 세상의 삶을 죽음을 대비하는 삶이 되어야 될 것이라는 사실. 왜냐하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부활할 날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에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죽음을 대비하는 것이 되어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사는 무덤에 장사되었습니다. 이미 해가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시체가 엘리사의 무덤에 묘실에 닿았을 때 시체가 살아나는, 생명이 돌아오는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는 것은 엘리사는 죽어도 하나님의 능력은 죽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언제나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그 능력이 다하는 법이 없고 그 능력이 약해지는 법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된 줄 아세요? 세 번만 치리이다 라고 했던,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엘리사의 예언이 요아스에게 어떻게 임했는지 이십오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부친 여호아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여호아스, 요아스 있을 때 왕은 누군가 하면 이스라엘이나 남유다에 막대한 피해를 입혔던 아람의 하사엘이라는 왕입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왕권이 바뀌게 되는 거죠. 하사엘은 세상을 떠나고 그 아들 벤하닷이 왕이 된 것입니다. 이때 벤하닷과 전쟁을 치르는데 아벡에서 세 번 벤하닷을 아람을 치게 되고 잃어버렸던 여호아스 때에 잃어버렸던 성읍들, 이스라엘의 땅을 다시 다 찾아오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고요. 십사 장 이하에도 보면 유다왕 아마샤와의 전쟁에서도 승리하게 되고요. 그리고 여호아스의 뒤를 이어서 북이스라엘을 가장 부궁, 부강 강국으로 만들었던 왕이 있는데 여로보암 이 세. 이스라엘의 초대왕 여로보암의 아들이 아니라 여로보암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역사를 정리하는 사람들이 이 여로보암을 혼동하지 않도록 여로보암 이 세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이 세가 북이스라엘을 가장 강국으로 만들어냅니다. 시체가 엘리사의 묘실에 던져졌을 때 그가 생명이 돌아오고 호흡이 돌아와서 회생하게 된 것처럼 거의 꺼져가는 등불 같은 이스라엘이 아람에 의해서 완전히 백성들이 멸절당해서 타작마당의 티끌같이 되었던 이스라엘이 요아스에 의해서 회복이 되고 그 아들 여로보암 이 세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가장 강력한 나라로 회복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신 분이고 희망이 다 사라진 것 같은 마지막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이 믿음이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다 무너진 것 같고 가정에 희망도 없는 것 같고 우리의 사명도 다 끝난 것 같이 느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믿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나는 살아있다. 내 능력은 여전히 너와 함께하면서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다 하는 말씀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은요, 사람에게 매이지 않습니다. 지도자는 바뀌어도 환경은 변해도 하나님은 그분의 능력으로 여전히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엘리사가 팔십이 다 된 노인의 죽음 직전에 이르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고 그 민족의 장래를 생각하며 선지자로서의 직무를 다 하려고 부단히 애를 썼던 그 모습, 여전히 이스라엘은 우상 숭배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만한 그 어떤 것도 남겨두지 못한 상태지만 자기 평생 조국을 사랑하고 자기 민족을 사랑하면서 그 자기 앞에서 눈물을 흘리는 왕의 그 모습을 보면서 어찌하든지 그 민족에게 다시 그 희망을 줄 수 있도록 엘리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요아스 왕의 이 모습을 좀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엘리사의 손을 요아스 왕의 손에 얹었을 때 요아스가 얼마나 힘을 얻었을까? 그리고 엘리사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요아스에게는 얼마나 힘이 되었을까? 마지막 숨을 거두는 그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사명 따라 그 길을 완주했던 엘리사의 모습을 우리가 오늘 성경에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면서 우셨던 우리 주님, 오늘 우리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보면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고 이 나라가 지켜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모든 성도들은 기도를 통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지켜내는 이 대한민국의 마병과 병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달려갈 구간이 남아있는데 우리가 달려가야 할 그 구간까지 내가 존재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도록 하면서 우리가 달려가야 할 구간을 완주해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아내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